자, 어, 스토리가 오늘 만천오백까지 다시 한번 올라주면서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급등 이후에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고층부근에서 버티고 있다는 건 세력들이 물량을 강하게 지어주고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오늘 리세력들이 어디까지 최고쯤 가는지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매수매도 타이밍 확실하게 같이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차 저항 라인 같은 경우에는 12,650원이고, 2차 저항 라인 같은 경우에는 13,500원입니다. 지금 1,000원대부터 지지를 탄탄하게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량을 전혀 던지지 않고 있고, 특히 1,200원 구간에서 대규모 매수벽이 발견이 되면서 이 하락을 방어하겠다는 명확한 의지가 보일 정도입니다. 전여적인 고점 돌파 직전의 패턴이고, 지금 외부적인 호 에 대해서도 스토리 같은 경우에 이 메인넷 신규 기능 업데이트도 예고가 되어 있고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과의 파트너십 협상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국내외 대형 거래소의 추가적인 상장 논의도 많이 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9월 중순에 이 스토리 관련해서 대형 글로벌 협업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소식이 지금 공식화가 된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만 삼천 원대까지는 가볍게 뚫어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해야 되는 건이 발표가 언제 나는지와 2차 폭등 타이밍, 이 세력들의 최고점 매도가와 매수 민도 타점 이런 것들만 확실히 알고 들어간다고 하면은 안정적인 수익 구간 이번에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하나하나 반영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세르토의 최고점 매도가 2차 폭등 타이밍 전에 관련 재단에서 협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 만큼 다양한 부분에서 네트워킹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관련 자료들 전부 시나리오로 정리가 완료가 된 상태이고 이 정보 받고 지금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4474의 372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 주시면 이 세력과 관련된 모든 정리된 정보 같이 보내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수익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게 이 정보 활용 대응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로프 정부에서 AI와 가상화폐, 이 차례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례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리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통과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 라는 AI 액션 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되는 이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EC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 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순따로 내고 v a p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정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의 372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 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